안녕하세요. 이정윤 세무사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정윤 세무사입니다 라고 인사를 드리면서 여태까지는 주식에 관련된 책을 4권 냈습니다. 다섯 번째 책, 세무에 관련된 책입니다. 저는 부자학교도 운영했던 사람이고 부자가 되는 방법을 연구를 많이 했는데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출을 줄이는 게 보다 중요한데, 우리가 쓰는 지출 중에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바로 세금입니다. 세금 같은 경우는 무조건 안 낼 수는 없지만 많이 낼 필요도 없겠죠. 법을 지키는 한도 내에서 세금을 줄이는 절세 전략이 여러분들을 부유하게 만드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세금을 영리하게 안 내는 것도 재테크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돈 버는 부동산 절세 비법이에요. 이 책을 보면 여러분들이 내야 될 세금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돈 번다. 부동산과 관련된 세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집을 살 때 내야 되는 취득세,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동안 내야 되는 재산세와 종부세, 부동산을 처분할 때 내야 하는 양도소득세 또는 상속증여세까지 모든 세법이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세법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매년 연말에 한 번씩 개정이 됩니다. 2022년 개정세법을 이 책에 충분히 반영하였습니다. 저와 함께 5분의 세무사님이 이 책에 참여했습니다. 그분들의 노하우와 절세 비법을 이 책 한 권에 담았습니다. 이 책의 앞부분 목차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그 파트부터 보시면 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지출을 최소화해야 하는데 가장 큰 지출을 차지하는 세금을 줄이기 위한 방법, 특히 부동산과 관련된 세금을 줄이기 위한 방법을 이 책과 함께 공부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세요. 파이팅!